너무 즐거웠습니다. 최고, 최고, 예, 예, 최고.
진심이에요.
좀 가짜예요.
좀 가짜였어요. 좀 오버했어요.
아니에요. 진심이에요, 여러분.
네.
Let's go. 이걸 이렇게 펴야 돼요, 여러분. 하나씩 펴야 돼요.
거요 이렇게.
빼봐요, 빼봐요.
봐요. 자, 자, 다, 다시, 다시.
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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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오케이, 오케이. 하고.
자, 마지막.
오케이.
제가 있잖아요, 여러분. 저를 믿으세요. 너무 예뻐. 기억에 남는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.
응.
네. 저는 바야흐로 초등학교 아홉 살 때였죠. 산타를 믿냐 <laughs> 하시면은 알면서도 이제 진짜.
<laughs> 진짜 이, 너 말 진짜 길게 한다.
너무 길다. 하나 영상 끝날 것 같아.
내가 봤을 때 이거 편집에 이 배속 들어가.
그래서 레고를 레고를 아 레고를 레고를
이 배속으로 해주세요, 이거.
나의 공주님 땡땡. 당신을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습니다. 노란색이 어울리는 과즙상.
아 이상해.